처음엔 끌리지만 절대 만나면 안 되는 남자 특징. 초반엔 설레는데 만나고 나면 이상하게 불안해지는 남자 있죠? 그거 그냥 느낌 아닙니다. 빠르게 세 가지 특징만 알아볼게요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좋은 일 생길 거예요. 일. 말은 달콤한데 행동이 안 따라오는 남자. 처음엔 천사 같지만 실제로는 책임을 지지 않아요. 이런 사람은 감정만 쓰고 행동은 안 하는 유형입니다. 이. 연락 패턴이 롤러코스터처럼 흔들리는 남자. 갑자기 뜨거웠다가 갑자기 잠수. 이건 당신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감정 기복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에요. 삼. 초반부터 과한 집착 통제 영역 표시를 하는 남자. 이건 관심이 아니라 당신을 내 영역으로 묶으려는 거예요. 만나면 만날수록 숨막힙니다. 심리학에서도 이런 패턴을 불안정 애착 감정적 조종이라고 해요. 초반엔 강렬하게 끌리지만 가장 빠르게 정서적 고가를 만드는 유형이라고 나옵니다. 첫인상이 좋은 게 아니라 당신 감정을 흔드는 데 능숙한 겁니다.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 있나요? 여러분의 생각이나 궁금한 다음 주제 댓글로 남겨주세요. 공감되셨다면 MOMORAMYEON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